비밀의 숲에 둘러싸인 어느 왕국. 이곳의 왕 스트롱클리프는 국정 보다 여색을 탐하는 것에 더 몰두 하는 남봉꾼이었죠. 여느 때와 같이 방탕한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던 그때. 그의 귓가에 여태껏 들어보지 못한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옵니다. 한참을 헤맨 끝에 노랫소리에 주인을 찾아내는데. 하지만 황급히 집안으로 no. 몸을 숨기는 여인. So well, so 황홀한 목소리에 마음을 빼앗긴 왕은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골라 여인에게로 보내죠. From your king. 노랫소리의 주인은 놀랍게도 백발의 노파였습니다. 뒷 일이 두려웠던 동생 엠마는 선물을 돌려주길 바라지만, 욕심 많은 언니 도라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죠. 하루를 마치고 자매가 잠자리에 들려 하던 그때, 도무지 궁금함을 참지 못한 왕이 직접 찾아온 것이죠. See. You're a going to tease me, aren't you? 엔바이마유에도 도라는 계속해 거짓말을 oh, no. 이어나가는데. I'm just a poor girl. I don't deserve the honor you were so on me. Open up this door. Let me in. Let me see you for damn sake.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수 없던 그녀는 시간을 달라며 왕을 더욱 애타게 만듭니다. Come back. In a week's time. And I will give you a part of me that alone illustrates my beauty. Which part of your body will you grant me? A finger, Your Majesty. Well, all right, my jasmine flower, my little honeysuckle. I shall wait. What shall we do? <laughs> 도라우 we'll think of s o 일주일의 시간이 흐르고 세월의 흔적을 지우려던 도라는 오히려 온갖 상처만 입게 되죠. who i am my l i t t darling 손과 눈에 들어온 엠마의 고운 손가락을 대신에 왕에게 들이미는 도라 <laughs> so soft and tender. Sweet smelling. 역정에 사로잡힌 왕은 당장 문을 열 것을 명령하는데 I am your king. Don't forget. 도라는 그런 거를 진정시키며 I only ask of you this one favor. Without any candles, for my heart could not withstand. You see me naked? But of course, my beautiful angel. Of course, anything you like. 왕을 찾아가기 앞서 돌하는 처진 살들을 접착제로 고정시키고 동생의 배웅을 받으며 어두케진 거리를 나서죠. 그렇게 왕의 침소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끝내 호기심을 참지 못한 스트롱클리프 그는 자신을 속인 노파를 당장 창 밖으로 던져버리라 명령하자 다행히 나무에 걸려 목숨은 부지하지만그 우스꽝스런 모습에 지나가던 마녀가 웃음을 터뜨립니다. 도라의 처지가 딱했던 마녀는 그녀에게 자신의 저주를 물리는데 놀랍게도 도라의 피부에 생기가 돌기, 시작하더니 차츰 젊은 여인의 모습으로 변하죠. 이후 사냥에나섰던 스트롱 클리프가 도로의 아름다움에 반해 버리고 맙니다. 며칠의 시간이 지나고 언니를 걱정하는 엠마 앞으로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는데요. An invitation to the k 눈앞에 언니를 두고도 알아보지 못하는 엠마. 젊마 엠마. 다워진도라 i t 습이 e 고 i t o 지 a 않 i e o o m i t e o o b a l 이내 자리를 떠나며 도라는 엠마에게 단단히 일러두는데, This has to be Not a to 일이 근질거려 도무지 참을 수가 없죠. No. Yeah, no, no, sure no, no, no. Yes, 언 니와 함께 살 겠다는 동 생의 생태 에도 라는 불안 한 마음 을감 추지 못합니다. 왕을 기다리며 메모를 단장하던 그때, 어느덧 젊음을 향한 욕망에 사로잡힌 엠마가 그 비결을 언니에게 묻는데, 알려주고 싶지 않던 도라는 대충 얼버무려버리죠. 원과 도라의 첫날밤에 호기심을 감추지 못하던 엠마는 홀린 듯 침대 곁으로 다가서다 그 모습을 그만 들켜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쫓겨나는 동생을 도라는 그저 지켜만 볼 뿐이죠. 마스터 바바, I have something to ask you. Tell me. Could you my skin? 아무렇게나 던진 언니의 말이 자신에게 젊음을 가져다 줄 거라 믿는 엠마. 한참을 떠돌다 만나게 된 가죽 장인에게 그녀는 간절히 부탁하죠. 살가죽을 벗겨내고 피투성이가 된 그녀는 젊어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서서히 죽어갑니다. 한편 욕망의 어두운 그림자는 왕비 도라에게도 들이오는데요. 참아 본 모습을 드러낼 수 없던 도라는 성 밖으로 멀리 도망쳐버리고, 왕은 그녀를 잊지 못해 평생을 슬픔 속에 찾아 헤맸다 하죠. 음.